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는 최신 트렌드의 바람을 따라잡아 여러분에게 제대로 된 쇼핑 팁과 현존하는 제품들을 소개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제품을 소개하는 것을 넘어 당신의 삶에 새로운 즐거움과 스타일을 불어넣는 것이 목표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트렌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최신의 인기 상품들을 찾아내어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패션, 테크, 뷰티, 가전제품, 식품까지 우리의 채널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트렌디한 상품을 살펴보며 여러분이 원하는 제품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